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구독자 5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두 번째 구독자 이벤트 고민상담 샤샤샤.
와우! 아, 너무 귀여워요.
네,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지난번이랑 마찬가지로 오프라인 만남으로 이루어질 예정인데요. 저희가 같이 고민 상담도 하고 저녁도 먹고 공부도 할 예정입니다.
우, 너무 좋아.
많이 참여 부탁드려요.
저희도 대학생이고 막 조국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일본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람은 왜 살까? 이런 고민은 <laughs> 해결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유의하고 고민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스터디 카페이기 때문에 고민 상담 시간 이외에는 같이 공부를 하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공부 계획도 같이 세울 예정이니 공부할 거 꼭 들고 오세요.
네, 그리고 오시는 분들께 저희가 바로 직접 제작한 굿즈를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좀 소박하긴 한데요. <laughs> 그래도 저희가 직접 디자인한 굿즈를 갖고 싶다면 꼭 많은 신청 부탁드릴게요.
이거는 그런데 이런 알찬 이벤트가 사실은 참가 비용 3만 원을 받습니다. 스터디룸 비용이랑 저녁 비용이 모두 합쳐진 금액이니까 그거 유의해 주시고 노쇼 방지를 위해서 걷는 돈이니까 양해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 구독자 이벤트는 9월 7일, 8일, 그리고 21일, 20일 이렇게 4일에 걸쳐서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1시부터 10시까지 서울대 입구역에서 진행이 되고요. 저희 크리에이터가 많아서 4명의 크리에이터가 각각 요일에 배치돼서 멘토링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네, 한 요일에 10명씩 구독자를 선발할 계획이어서 총 40명의 구독자분들이 뽑히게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링크글 참고해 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구독자 이벤트에서 만나요!
만나요!